하나님을 진실로 만난 사람들에게는 나오는 반드시 합당한 변화가 있기 마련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체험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합당한 삶의 반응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오늘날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본회퍼 목사가 한 말이 있습니다. Cheap grace, 값싼 은혜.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셨는데 우리는 그 피의 맛을 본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합당한 반응이 나오지 않는 사람, 예수께서는 생명을 주셨는데 생명을 받은 사람 다움의 삶이 나오지 않는, 너무나 무기력하게 너무나 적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, 값싼 은혜라고 표현을 해요. 성벽을 건축하고 세웠던 목적은 성벽 자체가 아니죠. 성전을 위함이었습니다. 성전이 세워진 이유가 무엇입니까? 건물이 아니었죠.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이 세워진 겁니다. 이 거룩한 감격적인 예배, 얼마 만에 드리는 이 예배입니까? 오랜 생활 포로 생활하면서 그리워했던 성전, 오랜 생활 자유의 몸이 되지 못한 채 노예 몸으로 살았던 사람들, 하나님의 성전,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할 날을 그리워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, 요즘 팬데믹이 이제 한 8개월 정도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예배를 마음껏 못하다 보니 우리 어르신들 전화를 자주 해오세요. 목사님 보고 싶어요. 교회 가서 예배를 하고 싶어요. 몇 개월만 이렇게 보지 않아도 이렇게 성전을 사모하는데, 그 수많은 세월들 조상대대로 성전에서 예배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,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유의 몸이 되게 하셔서 성전 앞에 와서 무너진 성벽을 다 건축하고 무너진 성벽을 다 보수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감격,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, 눈이 보지 못했다가 눈이 뜬 사람들, 그들에게서 나오는 것이 이 감격의 예배인 거예요. 그 예배 소리가 예루살렘 성을 넘어서 온 천하에 퍼졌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그들의 삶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고 그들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비전과 열정이 다시금 불타오르게 되었어요. 우리 교회가 오늘날 이루어야 될 사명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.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가슴에 간직하고 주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헌신하며 나아가는 것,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예배하고 살아낼 때 그 기쁜 소리, 기쁜 찬양, 그 감격의 소리가 우리 KCPC 울타리를 넘어서 지역으로 흘러나아갈 때 우리 지역을 깨우는 소리가 될 것입니다. 소망 없는 세상 가운데 소망을 불어넣는 생명의 소리가 될 거예요. 전 세계 열방 가운데 사탄의 어둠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소리가 될 것입니다. 우리 성도님들, 하나님을 감격스럽게 하는 그 예배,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 열정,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우리 가정을 밝게 만들고 세상을 깨워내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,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